자, 1391번입니다. 두 함수 fx하고 gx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g of fx의 그래프를 그리시오라고 하는 문제니까 저는 fx가 지금 바탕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바탕이 되는 함수를 먼저 간단하게 표현을 하고 그거를 바탕으로 해갖고 치역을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탕이 되는 친구들 뭐 0, 1, 2, 3, 마일 이런 것들을 표현하면 되겠죠. 그죠? Fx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긴 친구니까. 자, 그러면 저거 함수 바탕 됐고요. 그러면 이제 걔를 뭐로 가지는? 이제 gx의 정의역이 fx로 와서 치역의 형태를 갖고 있는 애들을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gx 보니까 gx의 정의역들 뭐 마이, 마일, 0, 1, 2, 3, 4 이런 애들이 찍혀 있죠. 그죠? 그래서 마이, 마일, 0, 1, 2, 3, 4 이렇게 찍는데 찍을 때마다 어때요? 뭐 어차피 전부 다 만나죠. 그죠? 여기도 만나고 여기도 만나고 여기도 만나고 여기도 만나고 그 다음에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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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애들 전부 다 만나기 때문에 별로 의미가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죠? 그러면 그냥 값들 하나씩 집어넣으면서 우리는 확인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마이너스 1 먼저 fx에다 집어넣으면 1이죠. 그 1을 gx에다 다시 집어넣으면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0을 fx에다 집어넣으면 1이죠. 그 1 다시 집어넣으면 1입니다. 그 다음에 1 집어넣으면 3이죠. 그 3 다시 집어넣으면 1입니다. 그 다음에 2 집어넣으면 3이죠. 그 3 다시 집어넣으면 1입니다. 그 다음에 3 집어넣으면 3이죠. 3 집어넣으면 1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이 함수의 그래프는 1을 그냥 쭉 지나가는 y는 1꼴의 함수의 그래프를 가지고 있겠구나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지? 그래서 그래프 개형 g of fx가 저렇게 나오는 1번이 된다라는 소리인 겁니다. 91번 끝.